안녕하세요. 자, 여기 산에 와 보니까요, 찔레순이 벌써 나왔어요. 찔레나무가 가시가 있어서 참 고약하긴 하지만 우리 그 인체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유용한 식물 중에 하나죠. 자, 하도 요즘 인기도 많고 화두가 돼서 찔레에 대해서 조금, 찔레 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벌써 순이 굉장히 빨리 나왔어요. 이렇게 좀 빨리 나오는지 몰랐어요. 예, 올해가 지금 이런 것 같아요. 다른 애는 이보다 훨씬 제가 알기로 늦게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부드러운데요. 예, 지금 찔레 순은 이렇게 똑 떨어져요. 자, 이렇게 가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작년에 도장한 순이거든요. 이런 데에서는 이렇게 크게 나와요. 반면에 옆으로 뻗은 가지는 크기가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꽃이 피거든요. 자, 이런 가지는 크기가 크지 않죠. 작죠, 확실히. 예. 그리고 이제 뿌리 밑에 우리 찔레 상황 해가지고 녹색말 범부채버섯에서 또 약용으로 사용한다 안 한다, 그것도 또 말이 굉장히 많은데요. 또 일부는 사용한다 그러니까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유튜브 내용에 소개를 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조금 알아보면 찔레는 우리 장미과죠. 이 보령지방에는 이 종류가 몇 종류가 있어요. 가에 가면은 해당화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종류가 있는데 이름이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한 종류가 더 있는데 그거하고 이렇게 찔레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찔레나무에 또 이게 순에 성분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비타민 C나 이런 그 비타민 계통도 많이 들어있지만 사포닌이나 탄닌, 그 다음에 아미노산, 지방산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재밌는 내용이 있습니다. 인슐린이 여주, 우리가 여주를 아시죠? 그 빨갛게 그 속이 연근은 겉표피는 주황색인데, 예, 그거보다 대략 한 10배 이상 들어있다고 그래요. 보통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들한테 굉장히 요즘 주목을 받고 있는 바로 그것이 이제 이 찔레 순인데요. 저희는 어렸을 때 이거 이렇게 이 도장하는 순을 어려서부터 이걸 꺾어 먹었어요. 그러면 약간 떫으면서도 달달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 많이 먹어서 그런가, 예, 그런 걱정은 안 해봤는데요. 근데 이제 주변에 보면은 워낙 이 당뇨 환자가 많아요. 그게 아마 음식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운동 부족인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최근에 말려가지고 차처럼 이렇게 달여서 마시는 분들이 많고, 이거를 또 생으로 먹는 방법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차처럼 말려 가지고요, 차처럼 달여 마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한방에서는 이거 원래는 이제 산후통이나 어혈 제거, 류머티스, 뭐 관절염 이런 데 이제 주로 처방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여성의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그러니까 주로 이제 여성 질환이잖아요. 이제 그런 데 많이 쓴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호르몬, 여성분들의 그 어떤 호르몬 증가, 그 다음에 또 남자들은, 이제 남성은 발기부전 이런 데에 쓴 걸로 알려져 있고 알고 있습니다. 또 피로회복에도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피로회복에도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항염, 항암 효과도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위암이나 폐암, 대장암, 췌장암, 그 백혈병 이런 데에도 어느 정도 효능이 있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뇌질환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탈모, 그 다음에 피부 미용에도 좋다. 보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생으로 먹는 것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나물로 무치면 <laughs> 식감은 별로랍니다. 그래서 이제 된장찌개를 해 드시는 분도 이야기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나물하고 섞어 무친다 그래요. 그렇게 하면은 그런 대로 먹을만 하다 그럽니다. 그리고 뭐 부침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이거를 말려 가지고 건조를 시켜요. 잘 세척한 후에 이제 요새는 오늘도 보니까 황사가 굉장히 심한데 이 위에 다 앉거든요. 그러면은 요거를 깨끗이 세척을 해서 이거를 그늘에 말립니다. 요새는 건조해서 잘 말라요. 그러니까 그늘에 말려 가지고 뭐 환을, 이걸 가루를 내서 환을 짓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차로 달임을 해서 차처럼 마시면 아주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다 합니다. 아, 그리고 참 그것도 있었어요. 이거를 장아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장아찌도 섞으면 되겠죠. 이것만 단형으로 하면은 좀 벌써 보는 게 별로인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찔레나무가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생각보다 빨라요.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지금 채취해야 맞을 겁니다. 자, 또 다음에 다른 식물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